안녕하세요. 책 읽는 Helene입니다. 직관적 식사란 누구나 날 때부터 지니고 있는 능력인 본능적인 먹기를 이르는 말입니다. 갓난아이가 배고프면 울고 젖을 먹다 배가 부르면 고개를 돌리듯 우리는 모두 이러한 능력을 타고납니다. 하지만 성장하면서 다이어트나 강요, 지시에 의해 그 능력을 상실한 채 살아가는데요. 직관적 식사는 내부 신호를 방해하는 여러 요소들을 걷어내고 자신의 배고픔과 배부름 신호에 따라 정말 먹고 싶은 것을 죄책감 없이 즐기면서도 살이 빠지거나 찌지 않는 상태를 평생 유지하는 식습관입니다. 직관적 식사를 하면 박탈감과 죄책감 없이 먹는 즐거움을 만끽하면서 건강한 몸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직관적 식사를 하는 사람이 생각보다 많지 않은 게 현실입니다. 바로 다이어트 때문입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날씬하고 건강한 몸을 갖는 것은 모두의 희망사항이죠. 그런 까닭에 다이어트를 한 번쯤 시도해보게 되는데요. 잘못된 다이어트를 하다 보면 먹는 행위에 대한 강박이 생겨 살찌는 음식, 몸에 해로운 음식은 먹지 않아야 한다고 여깁니다. 혹시 이번이 내 인생 마지막 다이어트라고 결심한 적 있으신가요? 그런데 다이어트에 성공하고 그 상태를 요요현상 없이 끝까지 유지하는 케이스는 드뭅니다. 하면 할수록 신진대사량이 낮아져 오히려 살이 더 잘 찌지만 그렇다고 다이어트를 아예 안 할 수도 없는 딜레마에 빠지게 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절실히 필요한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다이어트 말고 직관적 식사입니다. 지은이 에블린 트리볼리, 앨리스 레스, 펴낸 곳은 골든 어페어입니다. 이 책은 기본적으로 다이어트에 계속 실패하여 육체적으로 힘들거나 정신적으로 낙담해 있는 사람들을 위한 책입니다. 물론 다이어트를 시작하기 전에 다이어트에 대한 부작용과 위험성을 제대로 알고 싶은 사람이 읽어도 도움이 됩니다. 사람에 따라 다르지만 잘못된 다이어트와 식습관으로 인해 오히려 살이 찐 사람들이라면 어렵지 않게 자신의 자연 체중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은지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 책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이어트 절대 하지 마라. 다이어트 역풍 증상. 다이어트 역풍이란 다이어트가 반복되어 생긴 부작용을 말한다. 얼마나 오래 다이어트를 했는지에 따라 단기적일 수도 있고 만성적일 수도 있다. 또한 부작용이 한 가지 혹은 여러 가지로 나타난다. 다이어트 역풍에는 다음과 같은 증상들이 있다. 음식에 관한 한 자신을 믿지 못한다. 다이어트를 할 때마다 자신의 몸을 혹은 입에 들어가는 음식을 믿지 말라는 깨우침을 얻으니 그럴만도 하다. 다이어트 과정 자체가 비효과적이라서 실패한 것인데도 그 실패는 계속 음식과의 관계를 해친다. 스스로를 과체중이라 여겨 먹을 자격이 없다고 판단한다. 다이어트 수명이 점점 짧아진다. 최후의 만찬을 든다. 다이어트에 돌입하기 전에 다이어트 기간 동안 먹으면 안 되는 음식을 먹는 경향이 있다. 대부분 그 기간 동안에는 먹는 양도 늘어난다. 최후의 만찬은 한 끼일 수도 있고 여러 끼일 수 있다. 이를테면 다이어트를 통한 몸 청소 직전 단계 혹은 음식 축제에 고하는 이별인 것이다. 사회적으로 고립된다. 다이어트를 하는 동안에는 모임이나 저녁 약속에 참석하기가 어려워 사람들과의 만남을 거절하게 된다. 처음에는 음식과 사람이 있는 자리를 피하는 것이 다이어트를 위해 현명한 선택이라고 생각되지만 더 큰 문제로 확대된다. 통제 가능한 상태가 지속될지에 대한 두려움을 항상 지니고 있는 탓이다. 사람들과의 만남을 앞두고 칼로리나 지방 섭취량을 남겨놓으려고 먹는 양을 더욱 줄이는 행동으로 통제력 상실에 대한 두려움을 악화시키는 일이 흔하다. 배가 고파 죽을 지경인 상태에서 참석한 나머지 자제력을 잃고 과식하게 되기 때문이다. 신진대사가 느려진다. 다이어트를 할 때마다 우리 몸은 다음번에 또 스스로 자초할 기아 상태에 적응하는 법을 배운다. 마지막인 것처럼 1칼로리마저 효율적으로 쓰기 때문에 신진대사가 느려진다. 다이어트 강도가 심할수록 우리 몸을 1칼로리에도 벌벌 떠는 생존 모드로 몰아붙인다. 신진대사를 촉진하는 것은 불을 떼는 것과 비슷하다. 땔감을 넣지 않으면 불꽃이 약해진다. 마찬가지로 신진대사에 연료를 공급하려면 충분한 칼로리 섭취가 이루어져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칼로리 부족 상황에 맞추느라 신진대사가 느려진다.
카페인으로 하루를 버틴다. 적게 먹는 다이어트 기간 동안 활기를 유지하려고 커피와 다이어트 음료를 관리 도구로 남용한다. 다이어트에 대한 생각만으로 아이스크림, 초콜릿, 과자 같은 죄스러운 음식, 칼로리 폭탄 음식에 대한 갈망에 사로잡힌다. 다이어트를 끝낸 후 실컷 과식을 하고 죄책감을 느낀다. 한 연구에 따르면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의 49%가 다이어트를 끝낸 후 폭식을 한다. 마지막으로 반복적인 다이어트로 신경성 거식증에서 폭식증, 강박성 과식까지 다양한 섭식 장애를 겪는다. 당신의 식습관은? 식습관 유형. 우리는 식습관 유형을 분명히 파악하기 위해 식습관을 신중형, 전문 다이어터형, 무의식형으로 구분했다. 식습관의 특징은 하나 이상 나타날 수도 있지만 대개 한 가지가 지배적으로 나타나기 마련이다. 현재의 위치를 파악하면 직관적 식사법을 배우기가 수월하다. 지금까지 다이어트를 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의식하지 못했을 수도 있고 자신에게 해로운 식습관을 발견할 수도 있으니 아래에 설명한 각 유형을 자세히 읽고 당신의 식습관을 가장 잘 나타내주는 유형을 찾아보라. 신중형. 신중형은 몸에 어떤 음식이 들어가는지 확인하고 경계하는 경향이 있다. 이 유형은 영양에 매우 주의를 기울이고 건강과 신체 돌보기를 지향하는 겉으로 보기에는 완벽한 식습관인 것처럼 보인다. 특징. 신중형은 아무리 소량이라도 몸에 음식이 들어갈 때마다 괴로워한다. 슈퍼마켓에서 장을 볼 때는 라벨을 철저하게 살핀다. 외식을 할 때는 어떤 재료가 들어가고 어떤 방법으로 조리하는지 웨이터를 붙잡고 신문하듯 한다. 또 자신의 선호도에 맞게 준비되도록 확인을 받아낸다. 그래서 무엇이 문제인가? 식품 라벨을 읽고 레스토랑에서 자신의 기호에 맞게 주문하는 것은 건강을 위한 일이 아닌가? 물론이다. 하지만 음식에 대한 경계 정도가 심하고 선택에 따른 죄책감을 털어버리지 못하면 문제 아닌가? 신중한 식사자는 충분히 먹지 않으면서도 먹는 양을 감시하는 경향이 있다. 그래서 대개 무엇을 먹을지 걱정하며 계획하는데도 시간을 많이 쏟는다. 겉으로 다이어트를 하고 있지는 않지만 건강에 좋지 않은 지방이나 설탕이 많이 든 음식을 먹을 때마다 속으로 자신을 꾸짖는다. 순수하게 건강에 관심이 많은 것과 신체 이미지를 위해 신중하게 식사를 하는 것은 한 끗 차이다.
신중형은 시간이나 사건의 영향을 받기도 한다. 예를 들어 주말에 혹은 모임에서 실컷 먹어도 되는 권리를 얻으려고 평일에는 꼼꼼하게 확인하며 먹는다. 하지만 1년의 주말은 104일이나 된다. 주말에 실컷 먹으면 원하지 않는 체중 증가로 역효과가 나타날 수 있다. 결과적으로 이 유형이 다이어트를 하게 되는 것은 드문 일이 아니다. 문제점. 건강에 관심을 기울이는 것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 하지만 전투에 가까울 정도로 꼼꼼한 식습관이 음식과의 건강한 관계에 영향을 끼치고 몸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친다면 문제다. 신중형은 가까이 들여다보면 은근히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의 스타일과 닮아있다. 전문 다이어터형. 전문가처럼 다이어트를 하는 전문 다이어터 유형은 좀 더 구별하기 쉽다. 이들은 항상 다이어트를 하고 있다. 그때그때 유행하는 다이어트 프로그램, 다이어트 도서, 새로운 체중 감량 비결 등을 전부 섭렵한다. 탄수화물 그램수를 달인처럼 계산하고 관리하며 단식이나 양 줄이기를 시도하기도 한다. 전문 다이어터가 음식과 칼로리, 다이어트 비결에 빠삭한데도 계속 새로운 다이어트를 시도하는 이유는 이전의 다이어트가 성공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특징. 전문 다이어터형은 신중형의 특징도 보인다. 하지만 차이가 있다면 모든 선택을 건강이 아닌 체중 감량을 위해 내린다는 점이다. 겉으로 다이어트를 하지 않을 때도 다음번에 시작할 다이어트에 대해 생각하는 것이 보통이다. 전문 다이어터들은 지식이 풍부하지만 쓸데가 없다. 그들은 금지된 음식을 먹을 때 흔히 최후의 만찬 패턴을 보인다. 내일은 다이어트를 할 것이라고, 내일부터 홀가분하게 다시 시작할 것이라고, 그러니 마지막 기회인 지금 먹어두어야 한다고. 다이어트, 체중 감소, 간헐적 폭식, 체중 증가, 또다시 다이어트 시작이라는 악순환에 좌절하는 것도 놀라운 일은 아니다. 문제점. 이런 식으로 살아가는 것은 어렵다. 요요 현상을 일으키는 다이어트는 건강한 식습관을 망치고 체중 감량을 점점 더 어렵게 만든다. 만성적인 섭취량 부족은 대개 과식이나 주기적인 폭식을 일으킨다. 무의식형. 무의식형은 음식을 먹으면서 다른 활동을 동시에 하는 식습관을 보인다. TV를 보면서 먹는다거나 책을 읽으면서 먹는다거나 하는 것처럼 다른 일을 동시에 한다. 행동의 미묘함과 인식의 부재 때문에 자신이 이런 식사 유형인지 파악하기가 어려울 수 있다. 무의식형에는 다수의 하위 유형이 존재한다.
혼돈 상태 무의식형의 특징. 대부분 할 일이 너무 많아 바쁜 삶을 살아간다. 혼돈 상태의 식사 스타일은 무계획적이다. 자판기 음식, 패스트푸드 등 그때그때 손에 잡히는 대로 먹는다. 영양과 다이어트도 중요하게 여기지만 혼돈의 순간에는 그렇지 않다. 발등에 떨어진 불을 끄느라 너무 바빠서 극심한 상태가 될 때까지 배고픔도 알아차리지 못한다. 오랫동안 먹지 않는 것도 놀라운 일이 아니다. 거절하지 않는 무의식형의 특징. 배가 고프건 배가 부르건 상관없이 음식의 존재에 취약하다. 회의실에 준비된 간식, 주방 조리대에 놓인 음식 등을 그냥 지나치지 못한다. 하지만 음식을 먹고 있다는 사실이나 얼마나 많이 먹는지를 의식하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예컨대 화장실에 가는 길에 자신도 모르게 사탕을 몇 개 가져가는 식이다. 이들에게는 파티처럼 음식이 중심이 되는 자리가 특히 힘들다. 낭비하지 않는 무의식형의 특징. 음식의 가격을 소중하게 여긴다. 특히 접시에 있는 음식을 깨끗하게 비우는 경향이 있다. 자녀나 배우자가 남긴 음식을 먹어치우는 것도 흔한 일이다. 감정적인 무의식형의 특징. 감정, 특히 스트레스나 화, 외로움 같은 불편한 감정에 대처하는 수단으로 음식을 이용한다. 자신의 식습관에 문제가 있다고는 생각하지만 실제로 더 큰 문제가 있다는 점은 대개 잘 모른다. 스트레스를 받을 때 사탕을 집어먹는 것부터 만성적으로 폭식하는 것까지 다양한 유형을 보인다. 문제점. 다양한 형태로 나타나는 무의식형은 만성 과식으로 이어질 때가 문제가 된다. 첫 술과 마지막 술의 중간 어딘가에서 이런 음식이 하나도 없네 라는 의식의 공백이 생긴다는 사실을 기억하자. 예를 들어 영화가 시작될 때 커다란 통에 든 팝콘을 먹기 시작했는데 어느새 빈 통만 남은 경험이 있는가? 무의식적인 식사의 단순한 형태다. 어떤 때는 더 심한 수준으로 일어나기도 한다. 이때는 무엇을 먹고 있는지, 왜 먹기 시작했는지, 심지어 맛이 어떤지도 의식하지 못한다. 한마디로 멍한 상태에서 먹는 것이다. 신중형과 전문 다이어터형, 무의식형은 모두 겉으로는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비효과적인 식습관이다. 그래서 해결책을 찾으려 한다. 새로운 다이어트를 시작할 때는 희망과 에너지로 가득하지만 결국 살이 도로 찔 뿐이다. 얼마 전 식습관으로 되돌아가도 예전보다 불편하게 느낀다. 그 이유는 다이어트를 한 번 할 때마다 내적인 음식 원칙이 더 강해지기 때문이다.
하지만 직관적 식사는 예외다. 당신에게 불리하게 작용하지 않고 만성적인 다이어트와 요요 현상의 관계를 끝내줄 수 있는 유일한 식사법이다. 10가지 직관적 식사 원칙 소개. 1. 다이어트 사고방식에서 벗어나라. 체중을 빨리 쉽게 평생 줄일 수 있다는 거짓 희망을 주는 책이나 잡지를 내다 버려라. 새로운 다이어트의 효과가 사라지고 요요 현상이 올 때마다 스스로 실패자라고 생각하게 만든 거짓말들에 분노하라. 좀 더 효과적인 새 다이어트가 곧 나올지도 모른다는 한 줄기 희망을 버리지 못하면 직관적 식사 능력을 회복하는 자유를 얻을 수 없다. 2. 배고픔을 존중하라. 몸에 적당한 에너지원을 공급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원초적인 과식 충동이 작동한다. 배고픔이 극심한 상태에서는 적당히 의식적으로 먹으려는 의도가 아무런 의미도 없어져 버린다. 생물학적 배고픔 신호를 존중하는 법을 배우는 것은 음식과의 관계에서 스스로 음식을 제어할 수 있다는 믿음을 다시 쌓는 토대가 된다. 3. 음식과 화해하라. 휴전이라고 부르자. 음식과의 전쟁은 이제 그만. 스스로에게 먹어도 된다고 무조건 허락해준다. 어떤 음식을 먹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면 박탈감이 심해져서 통제 불가능한 음식 갈망과 폭식이 일어날 수 있다. 금지된 음식에 굴복하는 순간 매우 격렬한 상태에서 먹게 되므로 최후의 만찬 폭식과 죄책감으로 이어진다. 4. 음식 경찰에게 반박하라. 1000칼로리 이하를 섭취하면 잘했고 초코케이크를 먹으면 나쁘다고 말하는 목소리를 거부하라. 음식 경찰은 다이어트가 만들어낸 비합리적인 규칙을 잘 지키는지 감시한다. 당신의 머릿속 깊은 곳에는 음식 경찰서가 자리하며 음식 경찰이 부정적이고 절망적인 말을 확성기로 외치고 다니며 당신의 잘못을 고발해 죄책감을 일으킨다. 직관적 식사로 돌아가려면 반드시 음식 경찰을 쫓아내야 한다. 5. 포만감을 느껴라. 더 이상 배고프지 않다고 말하는 몸의 신호에 귀를 기울인다. 편안할 정도로 배가 부르다고 알려주는 신호를 관찰한다. 음식을 먹는 도중에 잠깐 멈추어 맛이 어떤지 포만감이 어느 정도인지 짚어본다.
6. 만족 요인을 찾아라. 지혜롭게도 일본인들은 건강한 삶의 목표에 만족감을 넣는다. 건강하고 날씬한 몸매에 대한 광적인 집착은 존재의 가장 기본적인 즐거움을 간과하게 만든다. 먹는 것에서 느끼는 기쁨과 만족 말이다. 기분 좋은 환경에서 정말로 원하는 음식을 먹을 때의 즐거움은 커다란 만족감을 선사한다. 이런 경험을 스스로에게 제공한다면 적은 양으로도 충분히 먹었다고 생각하게 될 것이다. 7. 음식을 이용하지 않고 감정에 대처하라. 정서적인 문제가 있을 때 음식을 이용하지 않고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 불안과 외로움, 지루함, 분노는 누구나 살면서 경험하는 감정이다. 모든 감정마다 심리적 방아쇠가 있고 또 저마다 진정제가 있다. 음식은 그 어떤 감정도 고쳐주지 못한다. 단기적인 위안을 주거나 잠시 딴 데로 정신이 쏠리게 해주고 감정을 무디게 만들어줄 수는 있을 것이다. 하지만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주지는 못한다. 정서적인 갈망 때문에 먹으면 장기적으로는 감정이 악화될 뿐이다. 결국은 감정의 근원과 폭식의 거북함을 마주해야 한다. 8. 몸을 존중하라. 유전자를 인정하라. 발 크기가 245인 사람이 230 사이즈 신발에 발을 구겨넣을 수 없듯이 신체 사이즈에 비슷한 기대를 하는 것도 헛된 일이다. 자신의 몸을 존중해야 자신감이 올라간다. 자신의 몸에 대해 비현실적인 기대를 품거나 지나치게 부정적이면 다이어트 사고방식에서 헤어나오기 어렵다. 9. 운동으로 기분의 차이를 느껴라. 전투적인 운동은 잊어버리고 그저 활기차게 생활하면서 그 차이를 느낀다. 칼로리 소모 효과가 아니라 몸을 움직일 때의 느낌에 집중한다. 기운을 돋우는 활동이 주는 느낌에 집중하면 아침에 알람 소리 없이도 곧장 일어나 산책을 나가는 변화가 일어난다. 아침에 일어나야 하는 이유가 체중 감량뿐이라면 동기부여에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 10. 적당한 영양으로 건강을 존중하라. 건강과 미각을 존중하면서도 기분을 좋게 해주는 음식을 선택한다. 꼭 완벽해야만 건강한 식단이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자. 어떤 음식을 한 입, 한 끼, 하루 먹었다고 갑자기 영양 부족 상태가 되거나 살이 찌지 않는다. 오랫동안 꾸준히 무엇을 먹는지가 중요하다. 완벽이 아니라 진전을 목표로 삼자.
다이어트 사고방식에서 벗어나는 법. 1단계. 다이어트의 해로움을 알아차리고 인정하라. 2단계. 다이어트 사고방식의 특징을 깨달아라. 3단계. 다이어터의 도구를 없애라. 4단계. 연민의 자세로 자신을 대하라. 포만감을 존중하는 법. 음식을 먹는 도중에 잠시 멈추는 시간을 가진다. 이 잠깐 멈추는 시간은 그만 먹기 위한 목적이 아니다. 몸과 미각과 이어지기 위함이다. 양에 상관없이 다 먹은 후에 포만감의 정도에 대해 생각해 본다. 편안할 정도의 포만감에 이르렀는가? 아니면 지나쳤는가? 그렇다면 얼마나 지나쳤는가? 마지막 한 입의 문턱을 알아낸다. 이때가 종점이다. 그 한 입이 마지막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 물론 그렇게 되기까지는 오래 걸릴지도 모른다. 몸이 보내는 포만감 신호와 오래 단절되어 있었을수록 더 오래 걸릴 것이다. 앞에서 말했듯이 배고픔을 존중한다면 배고픔을 알아차리기가 훨씬 수월하다. 음식을 남겨야 한다는 의무감을 느끼지 않는다. 음식을 남겨야 한다는 의무감은 다이어트 사고방식의 잔재일 뿐이다. 음식을 남겨야 할 의무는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자. 대신 포만감의 정도와 미각에 대해 알아야 한다. 어느 정도 포만감이 느껴져도 더 먹는 쪽을 선택하는 것은 지극히 정상적인 일이다. 괜찮다. 방해물이 없는 상태에서 먹는다. 먹는 행동 자체를 소중하게 여기고 즐긴다. 그만 먹겠다는 의식적인 결정을 강화한다. 마지막 한 입의 문턱에 이르러 그만 먹기로 결정할 때 의식적인 행동을 하면 도움이 된다. 이를테면 접시를 살짝 옆으로 밀거나 숟가락이나 냅킨을 접시에 올려놓는다거나 하는 행동이다. 이런 행동들은 그만 먹겠다는 결정을 상기시켜준다. 그렇지 않으면 의도와 다르게 남은 음식을 야금야금 먹을 공산이 크다. 음식을 낭비하는 것이 신경 쓰인다면 남은 음식을 잘 보관해 두었다가 나중에 먹는다. 외식을 할 때는 남은 음식을 포장해서 온다. 의무적인 식사에서 자신을 방어한다. 고맙지만 사양할게요 라는 말을 연습해야 한다는 뜻이다. 의식하고 있지 않으면 생각보다 더 많이 먹고 마시기 쉽다. 얼마나 먹고 마실지는 자신이 책임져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자.
먹는 즐거움을 되찾는 법. 1단계. 정말로 먹고 싶은 음식이 무엇인지 생각한다. 2단계. 미각의 즐거움을 찾는다. 3단계. 먹는 행위를 즐거운 경험으로 만든다. 4단계. 만족스럽지 않으면 먹지 않는다. 5단계. 중간에 확인한다. 여전히 맛이 좋은가. 저는 원래 먹는 걸 너무너무 좋아했었는데 나이를 먹을수록 대사량이 떨어져서 그런지 살이 조금씩 붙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다이어트까지는 아니어도 평소에 식단 관리를 하려고 노력하는 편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먹어도 되는 음식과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사이에서 자꾸 갈등하는 저를 발견하면서 이건 아니다 싶었습니다. 이 책에서 말하는 직관적 식사를 하며 먹는 즐거움을 다시 되찾아보니 식사 시간이 훨씬 행복했습니다. 기회가 되신다면 책을 직접 읽어보시고 즐겁게 식사하시면서 건강한 체중으로 삶을 편안하게 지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끝까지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